네.
어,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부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새 좀 어떠세요? 이제 봄도 됐고 골프 시즌 된 것 같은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워낙 골프 인구들이 작년, 재작년 워낙 계속 늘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시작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늘다 보니까 저희 내방객 분들도 워낙 증가가 돼서 저희가 오히려 뭐 한 분 한 분 다 케어를 해드리지 못할 정도로 바쁘게 바쁘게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이번에 2023년 저희가 그 정말 좋은 제품들, 저희 회사에서 역대급으로 잘 나온 제품들이어가지고 제가 꼭 이거는 제가 직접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꼭 한번 직접 소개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네. 아, 네.
네.
워낙 잘 나왔다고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실제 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기대가 됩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제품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네. 신형 제품도 이쪽에서 한번.
네, 네. 저희가 올해 이제 3월 달에 출시한 아이언이 저희가 작년부터 사실 PRGR 아이언즈라고 이제 네이밍을 바꿨어요.
네네네.
그래서 올해는 이제 01, 02가 새로 나왔는데 정말 역대급으로 잘 나왔습니다. 어떤 게 역대급이냐고 하면은 어드레스 했을 때 헤드 모양이라든지, 그리고 딱 봤을 때 이런 디자인, 그리고 이 마감, 피니시, 그리고 쳤을 때 타구감, 타구음, 이런 것들이 또 관용성까지. 제가 마음에 안 들면 별 관심이 없어요. 근데 너무 잘 나와서 이 아이언들만큼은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일단 이 제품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은 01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피스 연철로 돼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
이제 연철 소재는 이제 S20C라고 해서 보통 연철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그죠.
그래서 보통 연철 그 forged 연철 단조 클럽이라고 하면은 다 똑같은 거라고 이제 알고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은 어떤 소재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천차만별이거든요. 근데 S20C나 S25C가 가장 고급 철이에요.
음.
그래서 가장 고급 철을 썼고, 이거는 원피스로 그냥 한 피스를 찍어낸 거고, 이거는 어떤 관용성보다는 컨트롤, 그러니까 약간 중상급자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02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S20C 연철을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원피스가 아니라 3piece, 4piece로 만든 거거든요.
아, 네. 아, 네네네.
4piece는 이 body가 있고 페이스가 있고 그리고 안에 텅스텐이 들어가 있어요.
페이스. 아, 네네네.
그리고 이 뒤에 이제 그 와펜을 이제 붙였는데 이게 텅스텐이 들어간 이유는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심 거리가 짧다 보니까 페이스가 빨리 닫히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언 같은 경우는 오히려 페이스가 스퀘어를 유지하면서 이제 임팩트가 되도록 toe 쪽에 무게를 넣어서 이제 만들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두 개를 비교를 하면은 중상급자들이 약간 뭐 소위 손맛이라고 해서 쳤을 때 그런 느낌. 예, 예.
타구감 위주로.
굉장히 타구음이 굉장히 소프트하고 그 제로투는 약간 하드하지만 거리 많이 나고 관용성, 직진성이 굉장히 좋고요. 제로투는 초중상, 그러니까 모든 범위 내에서 예, 사용하실 수 있는.
뭐, 예, 뭐, 지금 사용하시는 클럽은 대표님 혹시
저는 제로투.
제로투?
네, 제로투. 골프를 오래 하면 할수록 이 목표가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는 정말 아까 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편하게, 예, 힘 안 들이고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추구하게 되더라고요.
편하게. 맞습니다. 질문이 한 가지 더 있는데, 01 아이언과 02 아이언이 이제 출시는 보통 이제 5번부터 피칭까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간혹 소비자분들은 이제 롱 아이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네, 네.
네, 그 이외에 4번 아이언 이상의 클럽들은 따로 또 주문을 할 수가 있는지.
네, 맞습니다.
네네.
4번 아이언은 저희가 옵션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10년 전에 3번 아이언이라는 게 이제 아예 없어졌죠.
없어졌죠.
예.
네.
4번도 이제 없어지는 추세고 지금 5번조차 없어지는 추세는 맞아요.
없어지고 있는 추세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코어 세트가 6번부터 피칭까지 아니면은 7번부터 피칭이 코어 세트가 많고 최신 트렌드는 4번은 이제 또 안 쓰는 트렌드로. 그래서 4번은 저희가 옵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옵션으로.
예, 예.
또 이제 그게 있냐, 가능하냐, 불가능하냐에 따라서 소비자분들의 선택 여하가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제로원은 정말 감성을 정말 축약해서 만든 아이언, 모양, 소리, 타구감, 그리고 제로투는 약간의 거기다가 관용성이나 뭔가 좀 치기 쉬운 요소를 좀 가미한 거. 그래서 제로원은 중급자에서 상급자까지, 제로투는 초중상 모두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아이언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급자.
저는 참고로 제로투가 좋고 제로투를 쓰고 있는데, 예, 그 윤영국 점장님께서는 제로원이 마음에 드시고, 예.
네. <laughs> 감성을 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